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대로 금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식이나 부동산, 다양한 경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 공부뿐만 아니라 생활의 다양한 분야, 그리고 특히 정치, 그 다음에 사회 문화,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금리는 큰 돈의 행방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향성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금리를 정확히 이해해야만 지금 돈이 어떤 상황을 반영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저희가 판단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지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금리하면 과거에는 단순히 예적금 정도로만 생각을 했다면 그거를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이것이 주식에 미치는 영향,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내 삶에 미치는 영향, 이런 식으로 다방면으로 고려해서 금리에 대해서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금리가 뭘까 라는 생각을 해보자면, 금리는 어떻게 보면은 돈의 가치, 돈의 가격, 돈의 값 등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가 오른다, 금리가 내린다, 이걸 기준으로 현재 돈의 가치가 오르고 있다, 현재 돈의 가치가 내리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러면 과거에 우리나라 금리가 10% 이상을 줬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때에 비해서 지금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의 금리가 그럼 항상 낮은 상태고, 그리고 지금은 항상 경기가 안 좋은 상태다 라고 보는 게 아니고, 금리는 오르고 있는가 내리고 있는가가 저는 조금 더 중요한 관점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 코로나를 전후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많이 내려왔고, 그리고 최근엔 다시 금리가 오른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 삶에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저도 어떻게 내 삶에 적용을 해야 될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금리가 내려간다 라는 뜻은 저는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냐면, 시중에 일단 돈이 굉장히 많이 풀렸다. 그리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 굉장히 편해졌다. 그리고 너도 나도 돈이 많고 너도 나도 빌려주려는 사람이 많다 보니 돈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돈의 가치가 하락하다 보니 내가 돈을 빌렸을 때 지불해야 되는 이자도 낮아졌다. 그래서 결국은 금리가 낮아졌다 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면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코로나를 기점으로 기준금리를 내렸느냐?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면 최근에 재난지원금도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신용대출, 그 다음에 집담보대출 등 많은 대출이 이루어졌는데 심지어 이자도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저 같은 경우는 본능적으로 지갑이 두둑해졌다면 그 돈을 소비를 할 거예요. 먹는 데도 쓰고 입는 데도 쓰고 마시는 데도 쓰고.
그러면 당연히 그 제품을 판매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매출이 증가하게 되고, 그리고 그 매출이 증가하기 때문에 다시 직원들에게 적당한 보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이게 바로 나라가 원하는 금리를 인하했을 때 나타내는 선순환 구조예요. 하지만 이게 적당히 되다가 다시 이제 경기가 좋아지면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최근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인해서 금리를 쉽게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부작용이 어떤 부작용이 생기냐, 너무 쉽게 대출을 하고 대출을 받아도 거의 이자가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 돈이 일부는 부동산, 일부는 주식 등과 같은 곳에 이제 자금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과 주식은 수량이 어떻게 보면 정해져 있는 상품인데 사려는 사람이 많고, 그다음에 사려던 사람들이 다 넉넉하게 호주머니에 돈이 있다 보니 조금씩 조금씩 더 웃돈을 주고 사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산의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부동산이 너무 오른다거나 주식시장도 너무 과열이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 정부나 뭐 미국 정부에서도 수를 써야겠죠. 그래서 결국은 금리 인상을 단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어떤 일이 또 일어나느냐? 시중에 그동안 많이 뿌렸던 돈을 다시 이제 걷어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걷어들이는 방법으로는 어떤 방법이 있느냐? 일단 첫 번째, 이자를 높여요. 금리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금리를 올리게 되면 우리가 무리하게 대출을 받았던 사람들이 원래는 월 100만 원씩 이자를 납부하던 사람이 금리가 오름으로 인해서 150, 200만 원의 이자를 납부하게 되면 빨리 원금을 갚으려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돈을 은행에 다시 갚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대출이라는 거를 손쉽게 이제 안 해주길 시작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대출이 필요 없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었겠지만 대출이 조금이라도 필요했던 사람들은 조금 더 이자를 더 주고라도 대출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금리는 점차적으로 오르게 되고, 금리가 오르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욱더 먹고 쓰고 마시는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줄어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여윳돈으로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했던 사람들도 적당히 이익을 봤으면 이제 빼서 은행에 다시 그 돈을 갚기를 시작해요. 이런 식으로 결국은 또 너무 경기가 과열되고 부동산이나 주식 가격이 너무 상승하는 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 정책을 씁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포인트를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과거에는 코로나 때문에 너무 경기가 안 좋고, 그 다음에 서민 물가가 엉망이 되고, 이런 시점에 있어서 많은 나라에서 금리를 인하를 해줬는데, 이러다 보니까 각국의 부작용으로 주식이나 부동산의 자산 가격이 비이상적으로 급등하는 현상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미국이나 우리나라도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는데, 그러면은 왜 진작 부동산이 이렇게 우리나라가 너무 미친 듯이 오를 때 왜 금리를 올리지 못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금리라는 게 되게 웃긴 게 사실 돈 있는 사람들한테 저는 금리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에게 금리는 굉장히 민감한 이슈입니다. 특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 같은 경우가 신용대출 또는 집담보대출 등을 통해서 간신히 간신히 살아가고 있었는데 여기에 금리를 올리게 되면 대출을 받은 서민 입장에서는 그 이자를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돼서 서민 경제가 붕괴가 되고, 서민 경제가 붕괴가 되는 거는 곧 사회 전반적으로 각종 경제 지표가 엉망이 되는 그런 상황을 초래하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쉽사리 금리를 올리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부동산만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기에는 너무 다른 편에 있는 사람들의 피해도 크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또 쉽게 올리진 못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 여전히 어려운 사람도 있는데 그럼 왜 금리를 지금 시점에 올릴까? 단순히 부동산만 잡기 위해 올릴까? 라고 생각해 보면 이거는 또 미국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미국, 그 다음에 한국 이렇게 두 나라를 단순하게 비교를 해보는데 우리가 한국인이 아니고 외계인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미국이라는 나라는 2%의 금리를 쳐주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2.5%의 금리를 쳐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외계인의 시선으로 봤을 때 미국은 정말 안정적이고 군사력도 최강이고 소비력도 좋고 그 다음에 혁신적인 기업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1인당 GDP도 굉장히 높고 어떻게 보면 1위 국가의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나라에 투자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런데 한국도 사실은 혁신적인 기업이 많고 한국도 뭐 나름 그래도 괜찮은 나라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둘 다 아직은 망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더 좋은 건 미국이나 한국에 투자하면 2.5%의 금리를 주기 때문에 이 큰 돈은 한국에 일단은 투자를 합니다. 근데 만약인데 미국이 2.5%로 올린다. 그러면은 우리가 외계인 관점에서 다시 생각을 해볼 때 굳이 나의 목돈을 한국에 넣어놓을 필요가 있을까? 더 안정적인 미국에 넣어놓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미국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 한국도 자연스럽게 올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미국보다는 메리트가 있어야 외계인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에 여전히 큰 돈을 투자할 수가 있고 묶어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기준금리가 비슷하거나 한국의 금리가 더 미국보다 낮다면 대규모의 자금 이탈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돈은 개인들이 뭐 1억, 2억 빚진 수준이 아니고 몇 조, 몇십 조, 몇백 조의 자금이 순간적으로 이탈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자금들이 주식이나 부동산에서 대량 유출이 되면 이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의 주식이나 부동산의 붕괴를 초래할 수 있는 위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어느 정도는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 상황에서 미국이 기준금리를 자꾸 인상한다는 얘기가 나온과 동시에 우리나라도 서민경제는 정말 불안불안하지만 대규모의 자금 이탈을 막기 위해서도 기준금리를 따라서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경제 관점에서 독단적으로 움직인다기보다는 정치랑도 연관이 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집권 시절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연준을 향해서 계속 금리 인하를 압박을 했죠. 왜냐하면은 금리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서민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더 심리적으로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내가 매달 이자 200을 내다가 이자가 150, 100으로 줄면 그만큼 내 삶이 여유로워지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권이든 금리를 올리는 거에는 살짝 부담을 느끼고 금리를 내리는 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편안한 마음을 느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특히 이번 정부 같은 경우도 지금 시점에서 금리를 올리기도 내리기도 참 어려운 시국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금리를 지금처럼 저금리로 유지하자니 각종 부동산이나 자산에 대한 버블이 너무 심각하게 우려가 되는 상황이고, 반대로 금리를 올리자니 실제로 생계가 어려운 분들의 대출, 그 다음에 그들의 삶이 너무나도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조심스럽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내년 대선 전까지는 약간 보수적인 입장으로 금리를 인상 인하를 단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너무 급격하게 올려도 너무 급격하게 내려도 또는 동결을 해도 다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어떻게 되는지 추이에 따라서 그거를 따라갈 가능성이 일단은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굉장히 높다. 왜냐하면 미국의 금리를 따라가는 게 가장 좋은 저는 명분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경제는 사실은 정치와 굉장히 밀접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정권을 다시 잡기 위해서 아니면 정권을 바꾸기 위해서 서민들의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그거에 대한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우리는 정치도 경제도 또 사회 문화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리라는 큰 카테고리는 우리가 반드시 조금 항상 숙지를 해야 되고, 내가 생활을 하거나 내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예적금 금리만 생각할 게 아니고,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금리만 생각할 게 아니고, 아, 금리가 내려가고 있다는 거는 지금 우리나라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 그 다음에 금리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경기가 너무 과열되거나 인플레이션, 물가 폭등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라는 상황을 놓고 여러분들도 금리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금리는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내가 어떤 투자를 하건 어떤 생활을 하건 간에 그 상황에 맞게 나의 자금도 조금 큰 틀에서는 움직여야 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